아니 그래서 잘하는 집은 어떻게 찾아야 됩니까? 한 달 예약은 다 차 있는 분입니다. 눈 비비기 완전 싹 가능이옵니다. 옛날 리클라이너 중에 하나를 저한테 버리셨습니다. 거금을 들여서 창업반 수업을 완주를 했습니다. 여기는 회사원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속눈썹 연장 특집 제2탄으로 속눈썹 연장 잘하는 집에 갔다 왔습니다. 지난번 연장 영상에서 아니 그래서 잘하는 집은 어떻게 찾아야 됩니까? 라는 분들 오늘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가보시죠. 제가 속눈썹 연장을 받고 있고 배우기도 한 곳은 바로 여의도에 있는 개화 아이래쉬입니다. 네이버에서 개화 아이래쉬 이렇게 찾아보시면 가격도 확인하실 수 있고 예약도 네이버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이 다른 층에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계세요. 제가 거기다가 거금을 들여서 창업반 수업을 완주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개화 아이래쉬에서 제가 속눈썹을 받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지난번 영상에서 여러분이 궁금한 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하나씩 답변을 해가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샵 대문부터 뭔가 기운이 느껴지는 <laughs> 그런 느낌이죠. 일상과는 확실히 구별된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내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고풍스러운 느낌으로 내부를 꾸미셨죠. 속눈썹 연장은 특이한 시술인 게 고객들이 오셔서 눈을 감고 주무시는 동안에 이뤄지는 시술일 경우가 많잖아요. 고객님들의 수면을 위해서 이렇게 어두컴컴한 분위기를 만드셨나 하는 느낌도 있고요. 이번 시술을 받기 전에 저는 이미 속눈썹 연장을 해놓은 상태였었어요. 그런데 좀 많이 떨어졌죠? 왜냐면은 아토피 있는 어린이들은 비염 생기고 결막염 생기고 중이염 요런 게 계속 연결 되거든요. 여기는 수술해가지고 지져버려가지고 완전히 깨끗하게 나왔는데 결막염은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유지를 잘 못했어요. 개화 아이래쉬의 특징은요, 바로 recliner chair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베드에서 편안함을 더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우리나라보다도 속눈썹 연장이 대중화되어 있는 일본이나 대만 요런 데에서 고급샵들이 recliner chair를 사용하는 걸 보고 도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참고로 원장님이 recliner chair를 한 한 달쯤 전에 싹 교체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안 쓰시는 옛날 리클라이너 중에 하나를 저한테 <laughs> 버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요거를 사무실에서 두고서 우리 PD님들 속눈썹 연장해드리면서 저도 연습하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상담할 때 차트도 작성하고 디자인에 대해서 충분히 대화를 나눈 다음에 시술이 진행이 됩니다.
해당되시는 거에 체크해 주시고 이 외에도 저에게 말씀해 줄 내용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컨디션은 양호하신 편이셔서 어떤 디자인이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상태고요.
속눈썹 연장을 할 때 눈화장은 안 하고 간다라고 치지만 내가 어느 정도 화장을 하고 다니는지 또 어떤 목적으로 속눈썹 연장을 하는지 등등을 충분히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고선 시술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는 볼륨 볼륨하고 화려한 속눈썹 연장을 하시다가 명절 때가 되어서 시댁 어른들이 그런 걸 안 좋아하신대. 그때는 조금 단정한 속눈썹 연장을 해드리고 다시 명절 끝나면 이렇게 화려한 거 하시겠죠. 이런 경우도 있겠고 물놀이 일정이 있어서 속눈썹 연장을 하고 싶다 뭐 이런 분도 있겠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 댓글 중에 이런 얘기가 너무 많았습니다.
회사원님, 연장으로는 총명하고 또랑또랑 맑아 보이는 눈을 만드는 것이 어렵나요? 연장만 하면 너무 느끼해진다. 낙타 같고 안 어울렸다. 처짐이 너무 심했다.
이라고 하셨는데 저를 포함해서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이 속눈썹이 직모인데 수평모나 하향모인 사람들이 많아요. 가뜩이나 하향모인데 J컬을 붙였어. 무게 때문에 내려가고 속눈썹이 더 길어 나오면서 더 처지고 이런 문제가 있어서 웬만하면 컬은 바짝 올린 C컬, D컬 혹은 U컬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모의 두께는 아주 두꺼운 스파이크모 이런 걸 붙여서 요즘 아이돌들이 하는 이렇게 핀셋으로 찝어놓은 속눈썹 이런 느낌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직모인 속눈썹 위에 연장을 하면 자연 속눈썹들은 처진 채로 있는 건가요? 속눈썹 펌을 하고 연장을 해야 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가뜩이나 펌으로 손상되어 있는데 플러스 연장을 하면은 더욱더 손상되니까 우리 집에선 받지 않습니다. 이런 집들도 있겠고, 직모인 속눈썹에 연장을 붙이면요, 연장모가 훨씬 더 존재감이 뚜렷하기 때문에 웬만한 내 본인 속눈썹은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가 본인이 갖고 계신 자연모 자체가 굵고 존재감이 뚜렷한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본인 속눈썹이랑 같이 가모를 올려버리는 up and up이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글루의 면적이 2배 정도 넓어져가지고 속눈썹 손상은 일반 연장보다 조금 더 있을 수 있다. 참고로 저는 속눈썹 펌을 한 상태였는데요. 개화래쉬에서는 속눈썹 모 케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케어를 확실히 하고선 연장을 했기 때문에 펌한 속눈썹에서도 이렇게 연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가모 제거부터 들어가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결막염, 한쪽으로 누워 자기, 눈 비비기 이런 나쁜 습관들 때문에 유지를 잘 못해서 가는 편이지만은 네일샵 인스타에서도 손톱 막 이만큼 길어가지고 7주 만에 오신 손님 하나도 안 떨어졌쥬? 우리 샵 유지력 인증샷 이런 거 올리잖아요. 개화래쉬에서 시술 받은 분들도 유지 잘하시는 분은 한 달 넘어서도 거의 모든 모가 그대로 붙어있게 유지를 잘 해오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개화래쉬는요, 내 얼굴 분위기에 내 눈매에 맞는 디자인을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재료와 그에 맞는 다양한 기술들을 갖춘 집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웬만한 디자인들은 다 여기서 소화해 주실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저는 항상 새로운 걸 좋아하니까 다양한 디자인들을 만들어내고 싶은데 그거를 잘 가르쳐 주실 분이 어디 계실까 하다가 개화래쉬 원장님까지 도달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난 댓글 중에 이런 안타까운 사연들이 참 많았습니다.
속눈썹 연장했었는데 눈이 너무 아팠던 기억이. 시술할 때 살이 찔리는 아픔도 있었는디 점점점. 속눈썹 연장하고 세수할 때 너무 아팠어요.
요런 거는 시술 방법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사료가 되옵니다. 제대로 된 방법으로 속눈썹 연장을 받고 나면 아무 느낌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화래쉬에서 속눈썹 연장 받고 나면은 세수 평소처럼 싹 가능, 눈 비비기 완전 싹 가능이옵니다. 물론 안 비비는 게 최고 좋겠지만 비빌 수 있을 정도로 하나도 아무 느낌도 안 든다. 그래서 혹시라도 속눈썹 연장하고 뭔가 찌르는 느낌이 든다, 조용히 다른 샵을 찾는 게 좋으시지 않을까.
속눈썹 연장하고 눈이 충혈됐었는데 왜 그런가요?
눈시림 같은 경우에는 글루의 영향이 70% 정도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지만은 그 나머지로는 환경적 영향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연장을 샵에서 받았을 때 눈시림이 좀 있었다라는 분들은 선생님과 상의해가지고 자극이 덜한 글루로 바꿔달라고 부탁을 한다든지, 글루 경화 속도를 빨리 해주는 엔더를 사용한다든지, 글루 가스를 손풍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날려주신다든지, 글루의 가스라든지 이런 걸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 air pressure라는 이런 걸 두고서 작업을 해준다든지, 뭐 온도, 습도를 잘 맞춰준다든지 등등등 환경적 요인으로도 이 눈매움은 좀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생님과 잘 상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연장 시술에 들어가는데요. 대화래쉬에서는 기본으로 D컬을 써주십니다. 그래서 낙타눈, 처진눈, 느끼한 눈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최대한 낮추는 시술을 하고 있고요. 시술 방법도 자연모 아래에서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는 방법으로 시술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 집이 코로나 이전에는 서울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다니는 집이기도 했고, 외항사 승무원들이 비행이 있을 때마다 이 집을 꼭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 내 거 같은 자연스러운 래쉬에서부터 외국 언니들이 많이 하는 우악 이런 디자인까지 넓은 스펙트럼에 대응이 가능한 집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한 달 예약은 다 차 있는 분입니다. 물론 원장님한테 받으면 제일 좋긴 하겠지만은 원장님이 본인의 분신으로 만들어 놓은 제자분들이 인천, 청라, 용산, 제주에 또 다른 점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으로 예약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속눈썹 연장 잘하는 샵 찾는 방법, 지난 영상에 실제로 샵을 하고 계신 원장님이 장문으로 써주신 댓글이 있어요.
현 속눈썹샵 원장입니다. 잘하는 곳은 정말 많습니다. 다만 나와 잘 맞는 곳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잘 맞는 곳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온전히 유지력 혹은 이물감 없이 편안함, 친절도 등등 결국엔 내가 발품 팔며 돌아다녀야 합니다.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그 집에서 시술 받아도 나한테 안 맞으면 아닌 겁니다.
그렇죠. 맞는 소리죠. 현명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원장님. 속눈썹 연장 후 영양제 발라도 되나요? 이렇게 아이라인처럼 바르는 영양제 있습니다. 그런 거는 가끔 생각날 때마다 발라줍니다. 그 정도는 발라도 유지력에 그렇게 대세 지장은 없을 것이다 라는 판단에 바르고 있습니다. 속눈썹 연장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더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빠잉!